이런 식으로. 자, 이번 판은 어, 무지개마님 영상을 보고 진행해보는 자바 요네인데, 어, 무지개마님은 정복자를 드셨지만은 저는 제 입맛에 맞게 좀 칼레비, 칼레비 들어줬습니다. 음, 뭐 아무튼 룬은 이런 식으로 아래 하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찍으시면 되고, 어, 자바 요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아칼리랑 비교할 때는 E로 들어갈 때 Q stack 다 쌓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Q stack 없을 때 들어가야 돼. 지금처럼. 아니면은 그 아, 아칼리 E 스킬이나 장막으로 제가 딜교를 일방적으로 손해볼 확률이 있어서. 어, 맞았다. 이거 조금만 조심. 아칼리 삼 렙 타임이라. 오케이, E 빠졌죠? 킬각. 이게 칼렙이라서 그냥 스킬 맞출 필요가 없어. 그냥 칼렙이로 평평 치면 킬각 나와. 칼렙이가 좀 공속 초반에 딸리는 자바윤의 그 부족한 딜링을 채워주는 느낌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네, 달달합니다. 오! 오, 니달리 감 왜 이렇게 좋아? 창을 저렇게 던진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맛있다. 너는 레드냐? 난 블루다. 근데 레드 대 블루는 왜 내가 손해본 기분이냐? 저 친구가 블루가 더 좋고 나는 레드가 더 좋은데. 그냥 딱 이 정도만 딜교 해놓을게요. 피 까놓으면 제 쪽이 좀 더 킬각 보긴 좋아서. 어차피 저는 궁사 이 스택도 쌓여가지고 피 잘 차거든요. 그거 이용해서 피 채워주면 되고. 서로 죽으면은 바꿔먹기 이제 서로 사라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만. 이러면은 집 타이밍 잡아야 되죠, 아칼리? 음, 저 친구 그거 없어가지고 포션이 없어서 무조건 집 가야 돼요. 오케이, 라인 먹고 저도 이제 광전사 뜻 큐플로 마무리. 이거 집 안 가면 이거는 잡을만 했죠. 아칼리가 조금 욕심 부렸지.
가릴 뿐이니까.
응? 이 빠졌죠? 이거 킬가? 그냥 평타만 쳐도 돼요. 침착하게. 이러면 아칼리 슬슬 이제 멘탈 나갈 하면 안 된다. 잠깐만, 멘탈 나가면 안 되는데? 이게 근데 이런 킬각이 좀 칼렙이어서 나오는 감이 있어서 이거 이 스킬 있었으면 킬각 받는데 좀 애매하네요. 아니다, 이건 잡을만하다. 근데 이거 아칼리 와서 죽진 않겠지? 올려? 아씨.
언젠가 이 가면
오케이, 아칼리 궁 뺐다.
응? 이 지금 손 실수에 E 누르고 궁을 써야지 누가 궁 누르고 E를 써? 아칼리님! 안 돼요. 이거 정신 안 차리. 이거, 이거 랭크라 생각하셔야 돼요. 이거 어! 아, 어. 하지만 이제 자발이 나왔기 때문에 자발 나온 턴부터 어떤 식으로 콤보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음, 이 자발 요네가 진짜 콤보가 좀 재밌기도 하고 신박하고 되게 실용성도 좋아서 장막이 빠져야 킬각이 나오니까 장막은 한번 빼주죠. 이렇게 장막 한번 빼주고 이쿨 제가 먼저 돌아오거든요. 이 스택 쌓아놓고 이런 식으로 자발 콤, 제가 왜 자발, 루마님이 왜 자발 쓰시는지 알겠죠? 이렇게 미니언에다가 자발을 타고 Q를 상대한테 타는 이런 식으로 콤보를 사용하시면 돼요. 이것 때문에 쓰는 거야.
많은 가면이
또 어디가? 이렇게 미니언 자발 그리고 궁으로 마무리. 어, 이런 느낌으로. 아니 아칼리 이 친구 이것도 잡을만한데 너무 세가지고 이게 자발이 물관템이라 은근히 딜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공격력이 좀 일단 깡 물관 높고 공격력이 세서 그런가 딜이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코는 유령물 고정으로 가는 게 이 나머지 부족한 공속과 거기다 공격력까지 올려줘가지고 굉장히 효율이 잘 나와요.
내 과거의 무기를 짊어져
어, 피 잘 썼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이렇게 자발 이용해서 자발 잭스한테 타고 이즈리얼한테 들어가는 어, 이런 느낌. 물론 잘 커서 좀 딜 찍누긴 해요. 어, 잘 컸고 일반 게임 시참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대충 이런 느낌으로 사용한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야 너도 할 수 있어. 이것도 이렇게 엄청 부드럽게 나가죠. 어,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거예요. 이즈리얼이 반응을 못해요. 진짜로 그냥 일체형처럼 쭉 이렇게 나가. 저런 느낌이다. 지금 이제 이즈리얼을 이제 인지하기 시작했거든요. 얘 또 똑같은 짓 한다. 이 요네 또 이상한 짓 또 뭐 자발가지고 또 이상한 못난 짓 한다 하고 지금 인식하고 있어서 조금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면 좋겠죠. 붙어서 이 친구 비전 쓰는 거 기다렸다가 마무리하면 돼요. 그러면 굳이 자발을 빠르게 쓸 필요가 없어. 그냥 쓰고 비전 쓰면은 그때 따라가면 무조건 잡을 수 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우리 팀이 다 쓸려나가는데?
적을 처치.
나이스. 이것도 갈만하거든요? 그렇지. 이렇게 자발로 따라가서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저 위로 갔네?
전장의 신.
이것도 또? 아깝다. 아, 이즈 잡았어야 되는데. 그래서 제가 잡았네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음, 좀, 총 몇 단 대시야? E 한 번, Q 한 번, 자발 한 번, 궁 한 번. 총 사 단 대시네. 풀까지 있으면 오 단으로 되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자발로 다시 한번 따라가서. 예측 좋았다. 이렇게 예측해가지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아무튼 이렇게 즐겨주시면 재밌는 자발 요네 쓰실 수 있습니다. 지지!